안개가 사라지기 전에 나와봤어요. 안개가 사라질까봐 아주 조바심을 치면서 <laughs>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야. 차 소리는 음악, 물은 고요하고 안개는 피어오르고 벌써 먹이 활동을 시작한 새들은 난리 난리. 지금 저 강 쪽으로 가고 싶은데 실은 밥하다가 <laughs> 나왔거든. 밥하다가 나와서 <laughs> 이른 시간인데 차들은 벌써 쌩쌩. 꽥꽥. 너도 하나 찍어줄까? 내가 너를 잡을 수 있나? 날아갔다. 지금 산까치라 그러죠, 산까치. 많아요, 여기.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 몰라. 꽥꽥꽥꽥꽥꽥이 주인공. 이 아이. 안개가 살포시 내리는 여기는 영월의 뱃말입니다. 한반도면 뱃말, 뱃말, 여가 동강이래요가 아니고 여기는 평창강. 그러니까 여기에서 몇 킬로인가 내려가면은 서강이 만나져요. 서강이 나와요. 오늘은 안개가 사라지기 전에 일찍 나와봤어요. 안개가 걷히면 햇볕이 쨍쨍하겠죠? 오늘도 쨍쨍하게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안녕.